앞으로 배수구에 절대 손대지 마세요. 배수구가 또 막혔네요. 저번에 한번 뚫었었는데 그새 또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가더라고요. 그러면서 악취도 폴폴 풍기기 시작했고요. 이럴 땐 즉시 참치캔이랑 과탄산소다 준비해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참치캔으로 배수구에 방지턱을 만들고 그 위에 과탄산소다를 뿌려보세요. 마지막으로 뜨거운 물을 부어서 거품을 내며 거품이 배수구를 타고 내려가면서 이물질을 뻥 뚫어줍니다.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입니다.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사실 며칠 지나지 않아서 또 막힐 겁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안 막히게 관리할 순 없을까 근본적인 해결책을 고민하던 중에 드디어 발견했습니다. 바로 끝판왕 하수구 트랩이라는 꿀템이에요. 일단 가장 중요한 밀폐 기능부터 살펴볼게요. 제품 내부에 자석 성질이 있어서 물이 안 내려갈 땐 자동으로 딱 붙어서 완벽 밀폐됩니다. 드라이 아이스를 넣어서 테스트해볼게요. 보이시죠? 진짜 연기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. 밀폐가 확실히 되니까 배수구 냄새는 물론 여름철 날파리 걱정까지 안 해도 되죠. 뿐만 아니라 특허받은 나선형 구조도 적용돼 있대요. 보통은 머리카락 같은 이물질이 끼면 배수구가 둥둥 떠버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 괜히 하수구 끝판왕 소리 듣겠어요? 머리카락이 아무리 많이 끼어도 물 빠짐이 시원하게 된다고 합니다. 그래도 우리 깔끔한 살림이분들은 머리카락 쌓인 거 못 본 채 지나갈 수 없잖아요. 머리카락 청소하실 때는 덮개 위에서 손으로 쓱 훑기만 하면 됩니다. 어떠신가요? 하수구 막힐 때마다 쓰려고 했던 과탄산소다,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 괜히 막힌 거 뚫는다고 하수구에 손대지 말고 끝판왕 하수구 트랩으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. 2월 16일 월요일 오늘부터 단 4일 동안 오클에서 공동구매를 진행합니다. 가격은 18,900원, 무려 현재 정가보다 24% 할인된 가격인데요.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우리 집 하수구 고민 싹 날려보세요.